안녕하세요, 더패키지입니다.
더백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동작구의 오십구 평형 아파트를 또 리뷰를 하러 왔습니다.
네.
야, 여기 현장은 어마어마한 수납이에요.
네.
네, 정말 넓은 평수다 보니까 수납이 들어갈 공간도 많았고, 여기 현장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객님께서 너무 고맙게도 저희 구독자분께서 저희를 찾아와 주셨는데, 사실 저희가 계획할 시간이 거의 없었어요.
아, 음,
계약하고 한 이 주 뒤에 바로 착공된 현장이라 공사를 하면서도 고객님과 계속 소통하려고 노력했고요.
네, 소통을, 네,
최대한 수납을 강조하셨고, 네, 하면서 조금 더 이쁘게 하고 싶은 욕심이 생겨서 저희도 뭐 바닥재도 하면서 바뀌고, 네, 주방 구조도 조금 바뀌게 됐습니다.
음, <laughs> 네, 네, 네. 아, 고객님과 하나하나 또 맞춰가면서 만든 현장이라고 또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어, 사실 저희가 평수가 넓다고 무조건 수납 공간이 많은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넓은 만큼 그만큼 짐도 많고 많은 인원이 거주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 주 동안 좀 고민해서 수납 공간을 많이 만든 부분을 같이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보러 가시죠.
가시죠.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수납이 정말 많이 들어간 집이라 했잖아요.
네.
아, 근데 또 신발장을 포인트로 이렇게 다크 미러로 이렇게 또 해주셨거든요. 네.
네, 저희 원래 신발장에 안 나오는 도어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 장식장에 쓰는 도어를 몸통 따로 도어 따로 발주해서 현장에서 맞춰서 제작을 했습니다.
네. 음. 음. 아, 여기는 뭐 어떤 부분인가요?
여기는 저희 이제 팬트리 공간.
네. 아, 여기 뭐 자전거나 뭐 아이 킥보드나 캠핑용품 이런 거 여기다 놓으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우드 베이지 제품이 들어간 거죠?
네.
네, 너무 깔끔하게 들어갔고, 요거는 뭐죠?
구축 아파트다 보니까 일괄 소등이 없었어요. 네, 그래서 공사를 하면서 좀 나가기 제일 좋은 동선에 한번 스위치를 만들어 드리면 편하게 쓰실 것 같아서 나가는 문 바로 앞에 일괄 소등 스위치 만들어 드렸어요.
아, 네. 네. 음, 음. 야, 일괄소등도 이렇게 융스위치로 저희가 <laughs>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 확실히 육십 평이다 보니까 이거 필수예요, 필수.
네. 네.
예, 바닥은 저희가 이렇게 또 이 다크 미러랑도 잘 어울리는 그레이 색상의 육백각 타일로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고요.
네.
아, 이거 중문 너무 이쁜데요?
당길 수도 있고 밀 수도 있는 중문으로 네, 설치를 해드렸어요.
음, 아, 아예 이렇게 무프레임으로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확실히 더 개방감이 확 있는 것 같거든요. 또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복도 부분이거든요. 전체적으로 지금 저희가 구 밀리미터 문선으로 지금 작업이 다 들어갔어요.
네.
근데 이 벽면 마감이 정말 지금 한치의 오차도 없이 깔끔하게 마감이 나왔거든요. 석고로 지금 다 벽을 전체 부분을 다 쳐드린 부분인 거고요.
네, 맞습니다.
여기 윗부분이 지금 전체적으로 액자레일을 다 이렇게 쭉 넣어주셨어요.
저희가 컨셉 잡으면서 바닥은 좀 진한 색을 넣어서 중후함을 잡고 벽은 좀 하얗게 가서 갤러리 같은 느낌을 내기 위해서 한쪽 벽면 전체를 액자일로 저희가 설계를 해드렸고 그 사이사이마다 조명이 들어가 있어요.
음. 음, 음, 음. 아, 네. 음. 그러네요.
네.
이런 식으로 지금 포인트로 이렇게 조명을 다 넣어주셨고, 확실히 넓은 집이다 보니까 여기에 정말 액자 부분만 연출을 잘, 그림이나 이런 걸 연출을 잘 하셔도 정말 긴 글, 갤러리 같은 느낌이 좀 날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이렇게 또 연출을 해드렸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건 또 뭐예요? 여기 뭐 저 그냥 벽인 줄 알았거든요.
네. 여기도 열어보시면 네.
네. 아, 네.
원래는 아래쪽에 분배기가 있던 곳이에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쪽도 같이 팬트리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네. 야, 저기 현관 부분에도 지금 팬트리가 있는데 요 공간에도 지금 수납과 팬트리가 또 있다.
맞습니다.
야, 이게 넓은 평수에 진짜 정말 장점인 것 같고요. 많이 활용하실 수 있게 좀 잘 만들어 드린 것 같습니다.
저희가 수납을 정말 강조했다고 말씀드렸는데 각 방의 붙박이장이랑 저희 확장부 자리들 끝에 날개벽들 있잖아요.
네네. 네. 아, 네네네.
그 부분에 전부 수납으로 채워드렸어요.
아, 그러면 또 저희가 다음 공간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네, 기존에는 이제 벽보 쪽에 전부 다 쿡탑이랑 싱크볼이 있었고 이 앞쪽에 크게 장식장 형태로 가벽이 있었어요.
음, 음, 네. 음, 네.
거실과 개방감을 주고자 이 가벽 부분을 철거를 했고 끝에 내력벽이 남아 있어서 이 부분을 활용해서 기존에 가지고 오시는 저희가 뚱냉장고라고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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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뚱냉장고를 숨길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만들어 드렸어요.
그렇죠. 예. 예. 아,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 내력벽이 하나가 있으니까 이 부분에 아무것도 안 놓자니 너무 허전한 부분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네.
하지만 저희가 수납으로 꽉 채워드리면서 거기에 냉장고 자리를 만들어 드렸다.
네.
예, 그리고 이 뒤편에는 예, 김치 냉장고를 갖고 오시기 때문에 이쪽에는 냉장고장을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네. 네.
그리고 지금 여기 지금 제품이 들어간 건 저희 한샘 유로 매그놀리아. 이 상판 같은 경우는 무슨 상판이 들어갔나요?
상판은 저희 인터라켄 십오 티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으로 들어갔고요.
예.
네.
아, 네.
요즘에 매그놀리아랑 가장 많이 쓰이는 조합인 것 같아요.
음. 아, 예.
네.
이 대면형 주방도 이렇게 크게 만들어 드리고, 예.
네.
정말 여기 앞에 view도 너무 좋잖아요.
네.
예, 진짜 거실이 지금, 와, 이거 한눈에 안 남겨요. 예.
방금 수납이 많다고 하셨는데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앞쪽에 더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시죠.
아, 어, 그러니까요. 예.
네.
저희가 지금 천이백 깊이가 나오니까 양쪽으로 수납이 될 수 있게 또 만들어 드렸고, 와, 팀장님, 이 부분은 또 뭔가요?
여기는 전부 다 매그놀리아를 원래 계획을 했었는데 조금 포인트가 됐으면 좋겠다 싶어서 네, 저희가 장식장 형태로 포인트를 줬어요.
음. 음, 음. 아, 조명이 이렇게 들어오고, 유리 선반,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애정하는 소품들, 예를 들면 뭐 비싼 양주 혹은 정말 뭐 상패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 네.
막 이런 것만 여기에 놓으셔도 되게 진짜 집이 더 고급스러워질 것 같고요.
네. 네.
이 부분에 지금 또 있어요.
네.
예, 수납이 여기 또 있거든요.
<laughs> 확장하면 남는 이런 날개벽들이 있잖아요. 네.
예, 이런 내력, 내력벽들.
네. 이 부분들을 전부 다 수납으로 채웠어요.
예. 음.
보시면 이제 에어컨 때문에 단도 내려와 있어서 낮은데 최대한 꽉꽉 채워서 전부 다 수납으로 만들었어요.
아, 네. 음, 음, 음. 신혼부부지만 수납장이 부족해서 항상 고생을 하고 있거든요. 꽉꽉 채워서 뒷속에 뭐가 있는지 잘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근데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수납이 너무 많기 때문에 진짜 편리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딱 이쪽에는 식탁 위치를 만들어 드렸네요.
네.
예, 그래서 이렇게 또 앤티크한 식탁등을 저희가 설치를 이렇게 잘 해드렸고요. 아, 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수납 얘기만 엄청 드렸는데 이 부분을 지금 빨리 얘기 드리고 싶어요.
네.
또 지금 아트 월 부분을 진짜 너무 기가 막히게 짜주셨거든요.
이 부분은 고객님이랑 소통하다가 너무 좀 심심할 것 같아서 제가 좀 제안을 드렸었어요.
음.
마루 색깔이랑 비슷한 필름색으로 컨셉을 잡았고, 저기가 전체적으로 간접 조명이 들어가 있는 집이에요.
예, 예, 네,
네, 그렇다 보니까 간접 등박스 형태로 전체 아트 월을 한번 여기 코너까지 한번 만들어 드렸어요.
음, 예. 여기에도 또 수납을 하실 수 있게 저희가 선반까지 작업을 해드렸고, 그래서 이렇게 라운드로 이렇게 또 디자인도 잡아드리면서 사이드에는 간접등이 들어갈 수 있게 내추럴 오크 톤이 지금 마루랑 너무 지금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요 지금 마루 같은 경우는 어떤 마루가 들어간 거죠?
이건 이제 브러쉬 와이드 마루가 들어가는데요.
음.
네. 흔히 생각하시는 이제 원목 마루 가격대가 비싸다 생각을 하시는데 무늬목이 실제로 얇게 들어간 브러쉬 마루를 사용해서 원목 마루 절반 정도의 가격대로 원목 마루 느낌을 낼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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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습니다. 사실 이런 패턴들이 정말로 랜덤으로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더 천연의 느낌, 이러한 진짜 자연스러운 느낌이 훨씬 더 도드라지는 것 같고요.
네. 네. 네.
예, 사이즈도 이렇게 광폭으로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정말 너무 고급스럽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우물천장, 이 천장 부분이 되게 특이하거든요.
여기가 저희가 천장을 처음에 박스만 뜯다가 보니까 너무 낮아서 다 뜯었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원래 슬라브부터 이천사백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네, 그렇죠.
되게 낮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에어컨 박스도 짜야 되고 이제 조명 계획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고객님이랑 저희가 현장에서 협의해서 전체적으로 간접 등 박스를 네모나게 만든 게 아니라 여기 에어컨 박스부터 다 전체 다 주방까지 끼고 돌아가는 형태로 만들어 드렸고, 라인 조명이나 마그네틱 조명 요즘에 많이 보시는데 간접 조명을 질러줘서 네, 좀 더 은은한 분위기를 낼 수 있도록 만들어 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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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간접으로 다 표현했네요. 예. 어. 여기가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저쪽 지금 식탁 부분에도 있고 거실 부분에도 있고, 그다음에 육십 평이잖아요.
네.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몇 대가 들어갔나요?
네. 총 여섯 대가 들어갔어요.
아, 예, 여섯 대를 또 시스템 에어컨 설치를 해드렸다. 요 간접 조명만으로, 예, 복도 부분, 여기 거실 부분, 요거 하나만으로도 여기 인테리어는 끝났다.
네.
<laughs> 예, 이렇게 또 봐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육십 평답게 방도 엄청 넓거든요.
네.
예, 거기에 또 수납이 <laughs> 여기 지금 붙박이장이 또 들어갔잖아요.
<laughs> 네.
여기 쫙 지금 거의 한 열다섯 자 정도 이렇게 들어갔는데, 요 우측에도 또 베란다에 창고장도 들어갔고.
네. 맞습니다. 안방은 사실 여기 수납 공간과 지금 시스템 에어컨 박스를 이제 짜면서 수납이랑 안 겹치게 하려고 지금 양쪽으로 나눠놨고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여기 침대 자리를 저희가 잡아드려서 콘센트 자리는 따로 준비를 해드렸고, 요즘에 왜 간접 조명도 들어가고 베란다 조명, 뭐 스위치도 나누고 하다 보면은 스위치 개수가 점점 더 나눠, 많아지는데, 네, 저희도 뭐 이 르그랑에서 나오는 제품은 일 개용 박스에서 사 구까지도 만들 수가 있어서 여기는 이제 이 스위치로 같이 전체적으로 한번 전개를 해드렸어요.
음. 음, 음. 어. 예. 그렇죠. 야, 네. 네, 네. 네. 아, 예. 그래서 요 벽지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떤 제품이 들어간 거죠?
신한 에상스의 리얼 터치 제품인데요.
음, 음.
거실 쪽은 완전 화이트고 안쪽은 조금 더 은은한 그레이 컬러로 전체적으로 해드렸어요.
예. 아, 그리고 요 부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 드레스룸하고는 이렇게 분리가 되셨으면 이렇게 요청을 하셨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예, 이렇게 만들어 드렸다. 야, 제가 진짜 수납이 많다 많다 했는데 드레스룸 들어오고 또 놀랬어요, 진짜.
네.
그리고 이 화장대가 적게 들어간 것도 아니에요. 한 일 점 이 미터 정도 들어갔는데 보통 집은 요런 양옆에 또 수납이 못 들어가잖아요.
네. 네.
근데 이렇게 화장대 넣어드리고 또 양옆에까지 이렇게 또 수납을 넣어드렸다.
네.
야, 다 또 선반이야. 요 맞은편에도 붙박이장으로 이렇게 넣어드렸다.
맞습니다.
야, 나 진짜 너무 부러워요, 이 집. 야, 옷을 정말 원 없이 사셔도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또 여기가 육십 평 집답게 또 욕실이 세 칸이라고 또 들었거든요.
네.
네, 빨리 욕실도 빨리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욕실 세 칸 제가 빠르게 한번 안내 도와드릴게요. 안방 욕실은 보시다시피 대형 욕실이라 이제 욕조 샤워를 같이 할 수 있는 샤워부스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요. 이쪽에는 이제 하부장과 조명 거울, 그리고 뒤쪽에는 변기와 수납장을 또 만들어 드렸어요. 전체적으로 이제 큰 타일을 활용해서 줄리컷으로 마감을 해드려서 전체적으로 좀 톤을 맞춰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된 것 같아요. 공용 욕실은 저희가 많이 쓰시는 베이지 색깔의 포세린 타일로 전체적으로 마감을 해드렸고요. 요즘에 저희 유튜브에서 많이 보이는 타일 세면대로 벽 대 벽까지 전체적으로 만들어 드려서 수납장도 꽉 채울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샤워부스를 이용해서 샤워 공간과 건식으로 쓰는 공간을 분리해서 전체적으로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또 특이하게 입구방에 욕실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삼백에 삼백각, 삼백에 육백각 타일로 톤만 맞춰서 같은 패턴으로 시공을 해드렸어요. 밖에서 욕실을 좀 투자를 했기 때문에 저희가 기본으로 가장 많이 하는 스타일로 해드렸습니다.
욕실을 기본으로 하면은 대략 얼마 정도 예상을 하면 되나요?
어, 저희가 욕실 기본으로 한다고 하면은 삼백오십만 원 정도 네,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조금 난이도를 올린다 하면은.
어, 그러면은 이제 뭐 오륙백도 가고 천만 원도 가기 때문에 이거는 상담하시면서 고르시는 자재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가 이제 오십구 평형 아파트, 진짜 어떻게 보면 어마어마한 평수인 거잖아요.
네.
여기에 저희가 정말 수납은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 해답을 저희가 또 드렸던 현장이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
네. 뭐 넓은 평수 요즘에 확장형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날개벽이나 이제 기존 벽체 부분을 활용해서 수납 공간을 채우시면은 전체적으로 면도 정리가 되고 수납 공간도 많이 늘어서 깔끔하게 사시기 좋은 인테리어 만드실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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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저도 이제 수납을 최대한 많이 넣을 수 있게 도와드렸고, 고객님도 이제 어제 마감 사진 보내드리니까 이쁘게 나왔다고 너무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동받았습니다.
음, 음. 아, 아, 저희 더 패키지는 진짜 비는 공간 없이 모든 면에 수납을 넣어드린다. 예, 이런 걸 또 이제 보여드릴 수 있어서, 예, 너무 좋았던 현장인 것 같습니다. 예, 저희가 또 다음번에도 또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패키지였습니다.
더패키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